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온 케빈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종목은 엑스게이트 그리고 아톤 양자 관련주 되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은 트럼프 수혜주 가리기로 어, 하루를 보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새벽에 트럼프가 공식적으로 대통령에 취임을 하면서 관련주들이 오늘 시장에서 굉장히 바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양자 관련주는 오늘 좀 조용하게 지난 편이에요. 아톤 같은 경우는 이 퍼센트 정도 조정이 나왔고, 엑스게이트는 어, 양, 이 양봉을 세웠지만 약보합권에서 마감이 됐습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소식들이나 어, 좀 말씀드릴 부분이 있어서 영상을 준비하게 됐고요. 영상 시작해보도록 할 테니까요. 우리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영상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이 양자 관련주가 최근 들어서 조금 조용해요. 아마 투자를 포기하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자, 양자 관련주 소식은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서 나왔어요. 자, 해킹 불가능 양자 암호통신 핵심 장비가 첫 국가 인증이 나왔다고 합니다. 에스케이스퀘어 자회사 아이디큐, 아이디큐에서 이제 이 핵심 보안 장비를 국정원의 보안 검증을 받았다고 해요. 이 양자 업계에서 첫 정부의 품질 인증을 받은 사례라고 보시면 되고, 이걸 시작으로 앞으로 양자 관련주들이 이제 국가 인증을 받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지금 처음으로 인증받은 장비가 양자 암호통신 장비예요. 근데 우리 아톤하고 엑스게이트 양자 보안이잖아요. 이 양자 암호통신과 상, 어, 이게 서로 연관이 있는 그런 장, 그런 시스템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양자 원리로 해킹을 원천 차단하고 해킹이 불가능 수준에 이른 그런 장비라고 합니다. 그래서 양자 암호 통신 장비가 이제 첫 국가 인증을 받았으므로 이제 엑스게이트, 아톤이 하고 있는 이 보안 솔루션, 이런 솔루션들도 이제 하나둘씩 국가 인증이 나올 때가 됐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저는 이 양자 기술이 국가 주도 산업 기술이라는 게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단순히 기업에서만 이 양자를 개발하려고 아둥바둥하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이렇게 정부에서 이 양자 산업을 밀어주는 그런 모습이 지금 이 양자의 미래가 굉장히 밝고 주가가 크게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 이 아톤 주가가 지금 제가 항상 아톤 차트를 보면서 말씀드리는 게 이 저점입니다. 저점이 지금 계속 높아지면서 이 저점을 깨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아, 저점 안 깨는 건 알겠다. 근데 최근에 주가가 왜 이렇게 부진하냐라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여러분 이거 잘 보세요. 오늘 매동을 보셔야 됩니다. 최근 들어서 수급을 넣어주는 세력이 어디예요? 개인 투자자가 지금 매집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기관이나 외국인이 시원하게 주가를 못 올리는 겁니다. 이 차트상으로 저점은 나왔어요. 근데 이 저점에서 지금 개인 투자자들 수급이 들어오기 때문에 굳이 이 저점에서 들어온 개인 투자자들한테 수익을 안겨줄 필요가 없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알아서 나갈 사람들인데 그냥 여기서 가만히 던져, 그러니까 던지는 물량만 받아주면서 매집하면서 기다리다가 개인 투자자들이 대량으로 나가는 순간 그 물량 받으면서 주가를 올릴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아톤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은 어느덧 쌍바닥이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쌍바닥 잡으면서 지금 이 가운데 여기만 돌파하게 되면은 여기까지는 순식간에 상승 나옵니다. 상승 추세가 나올 수가 있는 차트고, 엑스게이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엑스게이트 보세요. 엑스게이트는 최근에 매동을 보시면은 개인 투자자들이 한동안 투자를 해, 하다가 개인의 수급이 들어오다가 최근 들어서 매도가 나오니까 이 물량을 외국인이 그대로 받아갑니다. 외국인이 그대로 이 물량 받아갔어요. 그러면서 차트 똑같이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보세요. 쌍바닥 잡고 있죠. 이제 여기도 얘가 올라오면서 구천 원에서 가운데 라인만 돌파해주면은 얘도 만 이천 원까지 수직 상승이에요. 아톤 엑스게이트 차트가 비슷비슷하고 수급에 따라서 지금 차트 만들어 나가고 있는 그런 추세입니다. 여러분 항상 이 차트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항상 강조를 드리고 차트 설명을 반복적으로 드리는 거예요. 이것만 잘 봐도 얘가 상승할 자리인지 상승할 종목인지가 다 나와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제가 일월 십사일 날 무료 추천주로 큐렉소 종목 드렸습니다. 지금 큐렉소 칠천 원에 드렸는데 만 원을 넘고 있어요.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이것도 지금 차트에 정답이 다 있었습니다. 자, 여기에 선을 하나 딱 그어보면요. 이 선이 강력한 저항선이 됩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이나 뚫지 못하고 바닥을 지금 네 번이나 잡아줬던 아주 강력한 저항선이에요. 그런데 제가 추천드린 일월 십사일 날 이 구간을 돌파하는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그렇단 얘기는 뭐다? 이 지점이 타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어, 자신있게 추천을 드렸던 거고, 근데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저한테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아니, 도대체 이게 왜 올라가는 거냐? 어떻게 타점을 잡을 수 있었냐? 그 이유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여러분들께서 공부하실 수 있도록 차트 교육, 차트 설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단순히 추천만 받는 게 아니라 나도 한번 공부해보고 싶다, 이게 왜 올라가는지, 어디까지 가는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까 우리 정보방 들어오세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우리 정보방 들어오고 싶다 하시면 오른쪽에 번호 적어놨습니다. 오른쪽에 번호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호로 문자로 숫자 팔, 문자 메시지에 숫자 팔만 적어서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문자 하나 보내고 들어오시면 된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절대 먼저 전화나 문자 하지 않습니다. 괜히 이런 데다가 문자 보내면은 자꾸 전화하고 그런다. 저희는 절대 전화 안 해요. 들어오시는 방법은 댓글에도 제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요즘에 보면은 이런 텔레그램 방, 정보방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이런 정보방을 조작해서 사기를 치는 그런 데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선별을 하셔야 되는데, 자, 우리 정보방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드래그가 됩니다. 드래그가 되고 있고, 그리고 또 나중에 글자를 수정하면은 여기 이렇게 수정됨이라고 표시가 돼요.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레인보우 로보틱즈로 고쳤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여기 이렇게 수정됨이라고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걸 보고 잘 선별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희는 절대 이런 거 조작하지 않는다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정보방에서는 단순히 종목 추천만 나가는 게 아니라요. 관련 뉴스라던가 시장 소식들, 관련된 자료 꼼꼼하게 올려드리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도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자료들, 공부할 수 있는 소식들 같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정보방만 잘 활용하셔도 주식 투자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없이 수익 내는 투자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많이들 들어와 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